아, 아, 지금 수진이의 승리 공연이 있을까? 여러분, 이 지금 영상을 보고 있는 사, 모든 사람들은 잘 봐주고 끝까지 봐주세요.
아, 네, 네.
자, 이제 땡겼어. 딱! 아빠, 저희들은 우리 아빠가 맨날 회사를 다녀서 힘들어하는 아빠 힘내세요. 율동할 거예요. 잘 봐주세요. 여러분. 아, 시, 시, 시작. 아빠 힘내세요. 우리가 있잖아요. 아빠 힘내세요. 우리가 있어요. 띵동 촌동 소리에 얼마나 일어났더니 그토록 기다리던 아빠가 문 앞에 서 계셨죠. 너무나 반가워 웃으며 아빠하고 불렀는데 그토록 기다리던 아빠가 문 앞에 서 계셨죠. 너무나 반가워 웃으며 얼마나 아빠하고 불렀는데 그토록 기다리던 아빠가 얼굴이 우울했죠.
엄마, 아빠, 아빠.
이상해, 정말 이상해. 아빠 왜 그러냐고 물어봤는데 글쎄 아빠가 힘든 일이 있었대요. 왜 그런 얘기를 해보라고 했는데도 아빠가 감춰가지고 안 말해 했어요. 그토록 기다리던 아빠는 어떻게 되는 일이었죠? 궁금해. 아, 이거 말고 그냥 다시 해줘. 이거 지워줘. 아니.